2022년 10월 12일 수요일에 글을 지어보다. 오후 늦게부터 시조들 읽어 유튜브에 올려보다가 나도 글을 지어본다. 아침이 가고 저녁이 다가온 세월이 수도 없이 지나갔구나. 이젠 나도 쉰이 훌쩍 지나 반평생을 살아 이 시점에까지 왔다 생각하니 인생 덧 없음을 알겠구나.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 주지 않는다는 말이 참 진리인 것을 이제야 알겠네. 그래서 세월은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가니 그 서운한 마음을 누가 달래주려워. 나도 몇 년 전부터 검었던 머리카락이 하나둘 희게 보이는 게 싫어 거울 앞에 서서 한참 동안 하나 둘 셋 뽑다가 덩달아 검은 머리카락을 뽑아버렸었네. 그리고 이야기를 지인한테 했더니만 검은 머리카락이 아까운데 어찌 그리 했노라며 말을 이어가네. 언니는 그래도 머리카락이 많이 나 있으니 다행이지만 우린 그렇지 않으니까 라며 웃네 그려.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노래의 가사말처럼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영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. 그리고 또 가는 세월 그 누가 막을 수가 있나요? 란 노래가 한 구절 더 떠오르는데 벌써 해는 뉘엿뉘엿 지고 있네 그려. 지고 있던 해 사이로 불그레한 빛이 하늘을 이불 마냥 포근히 덮어주니 저 멀리 산과 집들도 어우러져 포근한 밤빛이 정말 아름답고 멋스러워 한 폭의 산수화를 보는 것과 같네 그려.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하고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이었다. 그대들에게 말하고 싶네 그려. 그대들도 또한 지금 이 순간 순간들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을 거라 으레 짐작은 가네 그려. 그러니 우리 모두 오늘 할 일 다 하고 즐거운 오늘 밤을 즐겨보세나 그려. 리온이 지음. 감사합니다.